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요, 꿈틀 국어 문법 완성 제5단원의 두 번째 소단원 언어와 한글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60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어 한글 이제 마지막 단원, 이론으로는 마지막 수업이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참 먼 길을 꾸준히 달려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 강의가 끝나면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 강의가 이제 마지막 강의가 될 것 같은데요. 최선을 다해서 공부해 준 친구들 다시 한번 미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언어의 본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어의 본질. 언어는 어떠한 본래 특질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뜻인데요. 크게 5개의 규칙을, 크게 6개의 본질을 갖고 있다. 그래서 기호성, 자의성, 사회성, 규칙성, 창조성, 역사성, 이 6개를 갖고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기호성입니다. 언어는 일정한 내용을 일정한 형식에 나타내는 기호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나무를요, 이 나무예요. 나무 가지고 이거 이제 우거지 나무가 되겠죠. 그림 참 잘 그리죠. 자, 이 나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떠한 기호, 니은과 아와 미음과 우라는 기호로 표현해낸다라는 거예요. 그 기호를 갖고 있는데 이 나무는 그냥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뭐가 되는 거예요? 형식이 되는 것이고 이것은 의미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자의성, 언어와 음성, 언어의 음성과 의미 사이에는 필연적인 관계가 없다. 그거 바로 이겁니다. 이 나무라는 것을 꼭 이렇게 쓸 필요는 없는 거예요. 자의적인 관계가 스스로 원해서 선택한 관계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나무라고도 하지만 영어로는 트리라고도 하고 중국어로는 나무 목재를 쓴다라는 거죠. 사회성은 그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끼리의 약속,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의 약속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것을 나무라고 표현하기로 뭐 했습니까? 약속한 거고, 그것이 사회 구성원들끼리 널리 통용이 되면 그 약속이 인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선생님이 이 나무를 선생님이 오늘부터 밥이다 라고 바꾸면 그건 사회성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규칙성 넘어갈게요. 언어를 사용할 때 일정한 규칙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문법 배우는 게 바로 그래서 배우는 거예요. 사실은 꽃이 아름답다, 꽃을 아름답다라고 말하면 틀리는 거죠. 자, 그 다음 창조성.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말을 이용해서 상황에 따라 무한한 말들을 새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 휴대라는 말과 전화라는 말을 뭐한다? 휴대전화라고 결합해서 사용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밥을 먹는다를 배운 다음에 아, 빵을 먹는다, 떡을 먹는다로 바꿔서 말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창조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역사성은 뭐냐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새롭게 만들어지기도 하고 변화하기도 하고 소멸하다. 생성, 성장, 소멸 한다라는 거. 어리다의 뜻이 옛날에는 어리석다였지만 지금은 나이가 적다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자, 언어의 기능, 언어의 기능. 지시적 기능, 정보적 기능, 명령적 기능, 친교적 기능, 정서적 기능이 있는데, 언어는 지시적 기능, 뭐한다? 대상을 지시한다, 가리킨다 이런 뜻이죠. 눈앞에 보이는 것을 나타낼 수도 있고 보이지 않는 것을 나타낼 수도 있다. 정보적 기능, 정보를 전달한다. 그래서 이 두 개는 묶어서 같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지시하면서 정보하는 것도 있죠. 저것은 나무다. 그러면 나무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나무다라는 정보를 전달하기도 하는 거니까요. 명령적 기능, 상대방에게 어떤 행동을 요구하거나 상대의 태도에 영향을 미치는 기능이다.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시오라는 것은 명령하는 거죠. 친교적 기능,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즉 화자와 청자 사이의 관계를 더욱 친밀하게 유지하도록 만들어준다. 오늘 날씨가 참 좋죠? 오늘 입은 옷이 참 멋있는데? 뭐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죠. 정서적 기능, 말하는 사람의 감정과 태도를 표현한다. 와, 정말 멋지다, 슬프다, 그리고 지금 나는 화가 난다, 억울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시면 언어를 어떤 기능으로 사용하고 있는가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언어와 우리의 삶, 언어와 사고. 언어와 사고는 기본적으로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죠. 언어는 인간이 자신의 사고를 나타내는 수단, 생각하는 것, 내가 지금 밥을 먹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것을 언어를 통해서 밥을 먹고 싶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사고와 언어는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는데, 언어로 인해서 인간의 사고의 폭이 넓어지기도 하기 때문에 이 언어를 우리가 잘 갈고 닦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와 사회, 문화, 이것은 언어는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회의 모습을 반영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높임법이 많이 발달해 있는데 그것은 어른에 대한 예절을 존중하고 예의범절을 중요하게 여기는 우리 민족의 특징이 반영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확인하기 문제 들어가 볼게요. 다음 제시된 문장과 가장 관련 깊은 언어의 특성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는 나는 모래 영화를 보고 있다라고 말하지 않는다. 이것은 규칙에 어긋나기 때문에 이것은 언어의 규칙성. 밥 먹고 싶어요 라는 말을 배운 아이가 물 먹고 싶어요, 바나나 먹고 싶어요 등의 말을 사용할 수 있다. 이것은 언어의 창조성.
우리나라에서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스페인에는 아모르, 중국에선 아이, 사랑이라고 말한다. 이것은 뭡니까? 자의성, 그 언어를 표현하는 그 형식과 내용 사이에는 필연적이지 않다. 자의적이다 라는 거죠. 2번 언어의 변화 이유가 나머지와 다른 것. 도우미, 참살이, 지킴이, 미리내. 이런 경우 4번이 미리내 순 우리말, 지금 은하수라고 하는 거죠. 근데 도우미, 지킴이, 참살이 이런 것들은 요즘에 생겨난 거고, 지금 이것은 언어의 역사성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3번 다음 제시된 문장이 보기의 기역에서 리을 중 무엇의 예로 적절한지. 밥 먹었니? 이것은 뭡니까? 친교적 기능. 부산역은 전방 500m에 있다라는 건 정보적 기능. 우리 팀이 역전승을 하다니 대단해 라는 자기의 감정을 나타내는 정서적 기능. 휴지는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세요는 명령적 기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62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훈민정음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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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내용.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여러분들을 참 힘들게 하는 내용이 될 수 있지만 지금 잘 배워두면 그만큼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훈민정음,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것으로서 책이기도 하고 우리나라 글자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1443년에 창제됐죠? 그리고 1446년 9월에 반포됐지요. 창제 동기와 목적은 한자 사용의 불편함을 극복하고 혼란스러운 한자음을 정리하기 위해서이다. 그 창제 정신 굉장히 중요하죠. 자주정신, 애민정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실용정신, 창조정신이 담겨 있다라는 거죠. 훈민정음의 제자 원리는 제자 원리, 글자를 제정한, 만든 원리, 초성자, 이것은 자음이죠. 이것의 제자 원리는 상형, 모양을 본뜨는 거, 가획, 가가 더하다 이런 뜻이죠. 획을 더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본자에 획을 더하는 거예요. 기본자는 발음기관의 모양을 상형한 글자라고 해서 기본 글자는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 이것은 상형의 원리로 만들었고, 가획자는 이 기본자에 획을 더해서 만들었다라는 거죠. 소리가 세어질수록 획을 더했다라는 거죠. 이체자는 근본 원리가 다른 글자다. 그래서 이 기본자 기역에 획을 하나 더해서 키읔을 만들었는데 발음이 어떻게 소리가 더 세어진다라는 거고, 이체자하고 병서자, 이 병서자라는 것은 이미 만든 글자를 나란하게 배열해서 쓰는 것이다 라고 해서 초성자에 포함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초성자 자음 17개, 중성자 모음 11개, 그래서 총 28개의 글자가 있는데 지금 우리 몇 개죠? 24개입니다. 그럼 4개가 어디 갔냐?
여기서 네 개는 어디가 있냐면, 우리 네 개는 처음에 요거 옛 이음, 그리고 반치음, 그리고 여린 히읗, 이게 없어졌고요. 요거 모음에서는 아래아, 여기 네 개가 정확한 발음을 이렇게 구사해내기가 어렵고 겹쳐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소실됐다, 사라졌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혀소리, 아음, 아음 기역은 어떻게 맞냐면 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그라고 발음해 보시면 혀뿌리가요. 혀뿌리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목구멍을 막아요. 그 해보면 이렇게 막죠. 느, 느 해보면 느, 느 하면요. 이 혀가 이렇게 가면서 여기 치아, 앞니에 뭐합니까? 다 떨어졌다. 앞니 뒤에, 앞니 뒤, 밑 잇몸에 다 떨어지죠. 무는 입 모양을 본뜬 거고, 스는 이 모양을 본뜬 거고, 으는 목구멍 모양을 단면을 본뜬 거다라는 거죠. 참 대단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획을 더해서 트, 프, 츠, 흐라는 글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여린 히읗과. 이런 것들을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중성자 모음의 제자 원리는 상형과 합성의 원리다. 합성이라는 것은 둘 이상의 것을 합쳤다라는 거죠. 기본자는 천지인, 하늘, 땅, 사람을 상형, 모양을 본떴고요. 초출자는 기본자의 합성을 한 번 한 것이고, 제출자는 초출자의 아래아를 합성해서 만든 글자다. 자, 초출자를 보시면, 자, 아래아의 을을 합성하면 오가 되는 거고, 아래아의 아를 아래아의 뭡니까? 잘못했네요. 아래아의 이를 합성하면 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만 결합하는 거. 우에 아래아, 이에 왼쪽을 찍으면 어가 되는 거고, 오른쪽을 찍으면 아가 되는 거고, 의의 위쪽에 찍으면 오가 되는 거고, 의의 아래쪽에 찍으면 우가 된다라는 거. 그리고 요것을 뭐합니까? 한 번 더 찍으면 요가 되는 거고, 유가 되는 거고, 야가 되는 거고, 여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어렵지 않아요. 너무 쉬워요. 그래서 이 합용자 같은 경우는 또 이 중성 11자에 포함되지 않아요. 그냥 기존에 있는 글자를 붙이는 거기 때문에. 종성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초성, 중성, 종성은 이런 걸 말하는 거야. 막 이러면 이게 미음이 초성, 아가 중성, 맨 끝에 오는 종성, 끝소리, 그러니까 받침을 말하는 거죠. 종성자의 제자 원리는 종성자는 초성자를 다시 사용한다. 그래서 종성, 부용, 초성. 이 말 그대로 뭡니까? 종성자는 부용, 초성, 그러니까 초성자를 다시 사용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좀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글의 우수성, 이거 굉장히 뭐 중요한 거죠. 독창성.
다른 나라의 물자를 빌리지 않고 독자적으로 새롭게 만들었다. 과학성. 발음기관을 상형했다. 마치 엑스레이로 찍은 것처럼 그 당시 엑스레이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본자를 만들어서 아주 과학적이다. 체계성. 같은 성질을 지닌 글자들의 공통점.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의 획을 더해서 크를 만들어서 소리가 세어짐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굉장히 아주 체계적이죠. 효율성. 음소 문자이면서도 음절 단위로 모아 쓴다. 그러니까 영어는 여러분들 이렇게 학교라고 써서 느려 쓰지만 우리는 다 뭐합니까? 모아 쓰는 거죠. 그래서 해독이 빨라요. 가독성이 높다라는 거죠. 독해 효율이 높다라는 거죠. 편의성, 과학적, 체계적 구조로 학습이 쉽고 가장 적은 자판으로 문자를 입력할 수 있어서 IT 강국이 될 수 있었던 뭐가 됩니까? 기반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유네스코 1989년에 제정한 상이 있죠? 문맹 퇴치를 기여한 사람들에게 주는 공로상, 그게 뭡니까? 세종대왕상이라는 게 있어요. 유네스코에서. 이 세종대왕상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 훈민정음의 가치와 의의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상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확인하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훈민정음에 대한 설명으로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자, 문자에 대한 해설서인 훈민정음은 훈민정음 창제와 동시에 아닙니다. 이것은 1446년 반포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초성자는 병서자를 제외하고 모두 몇 개? 17개 맞습니다. 이책자는 기본자와 발음되는 위치가 다르다? 아니죠. 발음되는 위치는 어떻습니까? 지금 똑같잖아요. 발음되는 위치는 아음, 어금니 소리에서 이 옛 이응이 발음된다라는 거, 이 소리로서 반치음이 발음된다라는 거, 반치음이라고 하는 거, 여린 히읗도 목구멍에서 발음된다라는 거, 발음되는 위치는 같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성자의 기본자는 모두 세 개, 천지인, 맞죠? 하늘을 본뜨고 있고 땅을 본뜨고 있고 사람을 본뜨고 있는 거죠. 초출자는 기본자의 결합으로 만들었다라는 거죠. 이 기본자를 결합해서 의 위에 찍으면 오가, 아래 찍으면 우가 되고 이의 왼쪽에 찍으면 어가 되고 오른쪽에 찍으면 아가 된다. 맞는 말. 종성자는 별도의 원리로 만들어지지 않았다. 초성에 있는 글자를 그대로 다시 사용했다라는 거죠. 훈민정음 28자에 속하지 않는 것. 이것은 뭐예요? 병서자는 치지 않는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초성 17자에 취하지 않으니까 3번 병서자는 빼줘야 되겠죠. 훈민정음은 니은, 디귿, 티읕, 느, 드, 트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소리의 세기에 따라 뭐한다? 획이 더해지는 원리로 만들어졌다. 이처럼 기본적인 획이 더해진 글자를 뭐한다? 획을 더했다가 해서 가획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훈민정음 창제 당시 모음의 기본자는 하늘, 땅, 사람, 천지인 세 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언어와 한글 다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여러분들 반드시 복습하시고요. 특히 훈민정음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두시면 정말 정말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